안녕하세요. 맛도리 빅스타입니다. 오늘은 할랄가이즈에서 커플 세트 먹으려고 지금 준비해놨습니다. 이게 커플 세트고요. 커플 세트에 뭐가 있죠?
커플 세트예요?
네.
치킨 플래터랑 어?
감자튀김?
<laughs> 감자튀김 이거 그- 그냥 감자튀김인가? 어 잠깐만요. 알아보고 올게요. <laughs> 알아보고 왔어요. 그 그냥 감자튀김이 아니라 이건 치킨 플래터 맞고 이거는 secret fries.
뭐 어떤 거죠? 커플 세트? 네. 네, 오늘 먹을 음식은 커플 세트인데요. 요거 치킨 플래터랑 secret fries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I gave you the world 너만이 전부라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오늘은 대라대라 씨가 요거 할랄가이즈 홍대점 오픈 기념? 그죠? 홍대점 오픈 기념으로 협찬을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와서 먹게 됐습니다. 음, 같이 맛있는 경험 해주게, 해주신 네, 대라대라님 감사하고요.
Oh yeah.
저희가 이태원에서 한번 먹었었잖아요.
어 맞아요.
여기다가 카드? <laughs> 카드, 카드인가 여기요?
어 맞아요.
그죠? 카드죠. 여기 이쪽인가?
음, 아 여기 맞아요.
여기 맞죠? 여기다가 카드 달 테니까 다들 한 번씩 꼭 보세요. 그럼 이제 홍대점에서 이제 첫 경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소스를 진짜 많이 뿌려줬어요.
음, 아주 살찌는 맛이에요.
원래 음식은 소스 맛으로 먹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이제 가장 큰 특징이 뭐겠어요? 할랄 푸드라는 거겠죠. 할랄 푸드는 돼지고기를 안 먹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막 억지로 막 때려 잡은 그런 동물, 그런 고기는 No.
아, 짠, 이거 보세요. 완전 맛있겠죠? 들어갑니다. 음, 진짜 살찌는 맛. 너무 맛있어요. 여기다 저는 스프라이트 좋아하거든요. 스프라이트 한 입 하면은 금상첨화입니다. 음, 너무 맛있어. 그리고 secret fries. 요거 secret fries. 소스는 똑같은 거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 여기다가 얹어서 먹어볼게요. 자, 보이시죠?
음. 짠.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쫄깃 고소 맛있어요. 맛있어. 제 기준 이태원점보다 홍대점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훨씬 더 깔끔해요.
음, 분위기도 엄청 좋고 특히 이 디자인 색깔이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빨간색이랑 빨간, 음, 빨간색, 노란색, 그 다음에 대라대라예요.
그리고 노란색도 있어요. 에?
딱딱딱. <laughs>
그리고 음료 하나로 무한 리필해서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소스를 벌써 다 먹어버려가지고 지금 소스가 워낙 많아서 다 비벼진다.
어. 음.
이게 할랄 푸드가 좀 냄새 난다고 해서 이렇게 안, 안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진짜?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이게 뭔가 그 있잖아, 꿉꿉한 냄새?
아.
그리고 이거는 닭고기라 냄새가 안 나는 거야.
음, 음. 이
대라대라님이 음료 리필하러 지금 가십니다. 딱?
리필. 어, 여기 좋은 점. 저처럼 다이어트 하는 사람을 위해서 코카콜라 제로가 있어요.
근데 이거 스프라이트 아니에요? <laughs>
오늘은 치팅 데이예요. <laughs> 매일매일 치팅 데이.
삼백육십오 일 치팅 데이. 그리고 여기는 보통 이런 샐러드집 약간 이런 데 가면은 고기가 이고 샐, 야채가 팔이잖아요. 여기는 딱 반, 딱딱 반반이야.
음, 좋은 점이
뭐야?
감자튀김이 튀겨놓은 게 아니라 그때그때 튀겨주는 거라 가지고 따뜻한 걸 먹을 수 있다.
근데 단점, 조금 기다려야 된다.
<laughs>
근데 솔직히 맛있는 거 먹으려면 기다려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럼요.
응.
그렇게 오래 기다릴 필요 없.
왜냐면 신선, 어, 신선한 거를 주는 거니까. 진짜 안 좋은 데는 막 차가워서 눅눅해져, 이게 오래 눅눅해지잖아요.
음.
근데 기다림의 미학도 있잖아요. 맛있네. 제가 서브웨이에서 한 사 개월 정도 알바를 했었어요. 서브웨이도 약간 이런 샐러드를 팔거든요. 근데 음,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팔아요.
음, 이렇게 큰 거.
근데 고기 양이 딱 정해져 있어갖고 그거 외에는 다 야채야. 그래서 고기가 좀 적어요. 나중에는 야채만 먹어야 돼서 어떻게 보면은 좀 가볍게 먹을 수 있고, 이거는 여기 할랄가이즈는 좀 든든하게 먹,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음.
홍대 입구 딱 내려오시면 진짜 이, 이 매장을 대대적으로 홍보하는 것 같아요. 그죠?
음.
정문, 문부터 시작해갖고 막 광고판 다 있어, 다. 그러니까 대대적으로 이제 할랄 음식을 우리나라에 전파하려고 하는 것 같네요. 자, 고기랑 쌀이랑 야채랑 같이. 대라대라님도 제조하고 있어요, 지금. 맛있게 먹기.
할랄가이즈 내 입으로 입장.
짠! <laughs> 커플 세트면 이 인 세트잖아요.
음.
근데 양이 많아요.
꽤 된다, 양이.
어, <laughs> 양이 꽤 되네. 배불러요. 배부르다.
안 돼요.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단 말이에요.
이건 다 먹을 수 있지. 근데 배가 진짜 부르네요. 양이 진짜 너무 많아요. 커플 세트라 그런지 두 배로 양이 많은 것 같은데 데라데라님이 많이 배고프셨는지 돼서 같이 해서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 클리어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감자튀김도 이제 고지가 눈앞에 있습니다. 지금 같이 클리어를 목표로 열심히 잘 먹고 있습니다.
클리어 해야 돼.
치킨 플래터랑 secret fries 다 클리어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할랄가이즈에서 커플 세트, 치킨 platter, secret fries 다 맛있게 먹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음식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맛도리 빅스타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치킨다.
그 입을 더 열지 마. <laughs>
I gave you the world. 너만이 전부라. 내 겨울을 주고 또 여름도 주었지.